여기 보면 영어로 U자로 생긴 게 있고요. 저쪽에 보면 영어로 W자로 생긴 게 있어요. 지금 앞에 게 머리 베개 두침이고요. 뒤에 게 족좌 발받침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 저 용도를 몰라서 저 W자를 거꾸로 M자로 이렇게 <laughs> 전시했었다고 하는데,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뭐냐면 이때는 바로 염습을 안 했다는 거예요. 염, 요즘은 시신을 깨끗하게 이제 모시고 그 배 삼배로 다 짜잖아요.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이런 염은 없었다고 해요. 실제로 알아보니까 이 장례에서 염이 들어온 거는 조선시대 유교하고 같이 들어온 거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염을 하지 않았으니까 저렇게 머리 베개 받침과 발받침이 필요했던 거죠. 자, 이렇게 이 유물들을 통해서 1500년 전의 백자와 지금 대화를 하는 겁니다. 신기하지 않습니까? 베개에 있는 저 문양은 거북이 등껍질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저런 게 다 이제 영생을 기원하는 그런 뜻일 텐데요. 근데 진짜 정교하고 섬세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지금 옆에들도